자, 야외에서 라면 끓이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물이 부족해서.
어머, 어머, 쌤, 세상에 아까 이게 뭐였어요?
왜요? 왜? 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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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리얼이네.
아이고, 가만 있어 보세요. 아까 칼, 아, 거기, 여기 있었구나.
어머, 이거 뭔 줄 알아? 칼이에요. 칼 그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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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어, 됐어. 됐어, 됐어요, 됐어.
Oh my God.
됐어요, 됐어.
어머, 이게, 어머, 이 속에 뭐예요?
얘가 안 눌었으니까 다행.
칼 뭐가 들어?
칼 이렇게 끝에.
집 끝에. 엄마, 다행이다.
음, 음.
엄마, 세상에. <laughs> 오늘 돌발 사고가 이거네.
아니, 아까 여기다 놓으셨구나.
난 생각 못했지.
어, 어.
어머, 세상에.
저도 지금 한참 보다가 밑에를 딱 보니까, 아, 그래서, 아이고,
이게 뭐지? 어마마. 이 젓가락 이걸로 먹어야 되기 때문에 건져야 돼.
그래요? 그러면, 음, 음, 됐어요.
예. 손으로 이제 뜨겁지 않을걸? 한번 해봐요. 어머, 웬일이야.
음, 끝에니까.
어머, 이거 저어야 되니까 이걸로 하세요.
예, 좀, 잠깐만, 이거 좀 먼저 하고.
빼가지고.
예,
야, 생각을 못했다. 응.
음.
어머. 이 돌발 사고 하나씩 있어줘야 재밌는 거야. 헬레나, 그건 나중에 내가 하나 사줄게. 칼 이쁜 걸로.
아이고, 아니에요.
응? 어머, 나 그거 생각도 못했네.
음, 안 사주셔도 돼요.
맛있겠다.
아유, 나 비싼 거면 사달라고 그러는데.
요새 뭐 색깔 드는 것도 이쁜 거 많더라 또 칼도. 어머, 여기 진짜 좋다. 야, 헬레나 이거 잘했다. 그 평판 할 필요 없다. 그건 아무래도 딱딱해.
그래서 쌤 그때 우리,
이거는 내 차에는 할 수 없는 거지.
응? 쌤 차에는, 그렇죠.
그치? 사이즈가 다 달라.
이거는 이거에 맞는 거거든요.
응. 그래, 그래. 이게 딱이다.
어, 어,
잘했다. 그럼 자기 할 필요 없어. 더 사지 마. 이제 이거 이렇게 하고 그럼 그냥 놀면 돼.
음, 예, 예, 맞아요.
응, 그러면 돼. 끓는다.
음, 음.
뒤집어야 될 것 같아. 예, 맛있겠다. 간단하게 이거만 갖고 와도 돼. 그지? 많이 할 필요 없어. 짐이 많아지면 사람이 더 하기 싫어져요. 우리 단장님 벌써 귀찮아진 것 같은데, 그죠?
음.
왜냐면 저번에 카라반 세우는데도 30분 걸렸다, 혼자서.
아우, 저 그거 보니까 그럴만 하시겠어요.
그래갖고, 힘들어.
운전하는 것도 너무 막 그 부담되고,
신경 써야 되고. 요새 거기에 많이 세워놓네.
음,
근데 저번엔 사모님 시키더라, 돌리는 거.
어,
우리는 시킬 수 없잖아. 그것까지는 짐 정리는 같이 해드리는데 신경 많이 써야 된대.
음, 음. 근데 잘못했다가는 또 그 부부 보험 벗어난 사람이 하면 큰일 나, 이제. 아우, 맛있겠다.
그러니까.
음,
와, 좋아요. 사랑도 넣으세요.
뿅.
어머, 자기는 올드하게 뿅. 나는 사랑 넣으세요. 그럼 이걸 이렇게 넣는 줄 알았어. <laughs> 뿅이네. 잘, 어?
아니, 눈에서 사랑을 쏘는 거예요, 레이저로. <laughs>
아, 알았어. 뿅 이러면 되는구나. <laughs> 재밌어. 와,
제가 김치를 깜빡하고 놓고 왔어요.
잘했어요.
예, 예.
서로 하나씩 깜빡해야 재미가 있는 거지. 이해 모드. 어.
그러면 이제 다음에는 안 잊어먹는다.
네.
있잖아. 뭐 이렇게 단어도 깜빡 까먹은 거 있잖아. 그러면 내가 바보처럼 왜 그랬지 하고 이제 다시 그러면 이제 안 잊어먹어.
아침에 맛있게 김치를 담아온다고 일부러 안 쓸어놨거든요. 딱 올 때 쓸으려고. 근데 이제 바쁘게 오니라고 깜빡한 꺼도 될까요?
그렇지. 그래서 아니야. 자기 참 오돌오돌한 거 좋아해. 지금 자기 먼저 먹어.
응?
나는 좀 푹 퍼진 걸 좋아해.
어.
<laughs> 건져놔 조금 그 저 양은 거기에다가 오돌오돌한 거.
음. 아이고, 아이고.
취향대로 먹는 거지 뭐. 아우, 냄새만 해도 침이 꿀꺽 넘어가네. 오래간만에 침이 꿀꺽 넘어가는 걸 느껴보네 내가.
어휴, 화력 좋고.
그래서 이제 이 약도 하나 비상용으로 갖고 다녀야 돼. 혹시나 중간에 끓기면.
음.
아, 맛있겠다.
음.
헬레나 먼저 맛을 봐봐. 맛있겠다.
음.
어때?
음.
좋아?
물어봐 주세요. 무슨 맛?
무슨 맛이야?
사랑의 맛?
어?
사랑의 맛?
아니, 또 까먹었어. 첫사랑의 맛이라 그래야지. 사랑의 맛보다. 아, 첫사랑의 맛이라고나 할까?
첫사랑 할까?
요까지 해줘야 되는 거. 다시. 자, 무슨 맛이에요?
첫사랑의 맛이라고나 할까?
그렇지. 그까지 해줘야지 이게 뭔가 좀, 응?
음.
상큼함이 있어. 좋아요. 아주 좋아.
음.
와.